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로 보는 타로카드 호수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이천십구 년도 일월달, 일월달 각 별자리별 운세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카드는 이렇게 두 가지 종류를 사용하겠습니다. 카드 스프레드 해볼게요. 이천십구 년도 일월달 사수자리 분들의 전체 운입니다. 이번 달에는 내가 에너지가 굉장히 강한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해지는 달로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일 년 전체에 대한 계획을 세우기에 아주 좋은 그런 에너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달 사수자리 분들은 뭔가 금전적인 부분에서 돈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준 게 있었다고 한다면 그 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금전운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돈이 필요했던 상황이라고 한다면 필요한 돈이 융통이 되는 그런 상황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의 공부는 내가 혼자 스스로 하는 것보다는 어떤 학원을 다니신다던가 이미 그 분야에 정통한 그런 분들의 어떤 강의를 듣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나 혼자 하기에는 조금 진도가 안 나갈 것 같고요. 학원 또는 인강, 내가 공부하는 분야에 이미 어떤 성과를 보신 분에게 공부하는 방법 또는 어떤 교재 이런 거 추천을 받으셔서 그분들이 사용하셔서 큰 성과를 보신 부분, 그 부분을 내가 응용하는 거, 이런 공부가 잘 맞으실 것 같습니다. 학습과 관련이 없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 형제 자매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약간의 트러블은 조금 있을 수 있으나 큰 문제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가족 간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절제를 해야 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내가 참아야 하는 생각을 좀 깊이 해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는데요. 어떤 가족 간의 다툼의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 상황이 조금 시끌시끌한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 그런 어떤 문제적 상황 속에서 내가 그들을 이기려고 하다거나 아니면 좀 더 우위에 있는 그런 위치에 있으려고 한다고 한다면 문제가 더 심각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달엔 좀 참고 상황을 좀 지켜보시는 그런 달로 한 달을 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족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트러블 상황을 내가 이길 수 없는 그런 상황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인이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 그 연인과의 관계에 있어서 나만의 어떤 고민이 많은 그런 달로 보여집니다. 실질적으로 어떤 문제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 수 있는데 내가 혼자 고민을 하는 그런 상황, 상대방은 내가 이렇게 걱정을 하거나 고민을 하는지 모를 수 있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서운하거나 속상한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의 강한 고집이라든지 상대방의 자기주도적인 어떤 행동들, 이런 부분들이 나를 좀 속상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혼자만 고민하신다고 한다면 상대방이 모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얘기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혼자만의 고민은 실질적으로 해결이 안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번 달 사수자리 분들 건강은 나쁘진 않은데 약간 체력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모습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체력이 좋은 그런 상황에서는 하기 싫은 일도 굉장히 열심히 잘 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있으실 수 있는데, 이번 달 에너지가 그렇게 많이 있는 그런 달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내가 즐거워하는 거, 좋아하는 거에 대한 에너지를 다 쏟아버리면 꼭 해야 되는 일, 하지만 별로 재미가 없거나 하기 싫은 일, 그런 일에 쓸 에너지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체력 안배를 잘 하셔서 한 달을 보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결혼하셔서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 배우자가 일적인 부분에 조금 곤란한 상황에 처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만약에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같이 일을 하는 파트너가 상황이 조금 잘 진전이 안 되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조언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현명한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나의 조언이 큰 역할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문제적 상황인지 파악을 해보시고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보시고 조화롭고 균형 있게 결과를 마무리 질 수 있는 그런 제안 또는 조언을 해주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분쟁이나 소송과 관련된 이슈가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때 굉장히 조화롭고 균형 있게 내가 일을 처리해 나갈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 손에서 일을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달로 보여지고, 투자라는 부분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투자를 해서 벌 수 있는 이익은 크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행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엔 내가 주도를 해서 하는 여행 또는 나 혼자만의 여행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혼자 하는 여행, 내가 주도하는 여행이라고 한다면 금전적인 부분에 부담이 내가 가장 클 수 있는 그런 여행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리미리 좀 여유롭게 자금을 마련을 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금전적 계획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 회사를 다니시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 이번 달에 일에 대한 욕구, 욕심이 강해지는 달로 보여집니다. 욕심이 강하고 욕구가 강할 때는 뭔가 규율이나 어떤 규칙에 어긋나는 행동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행동을 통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성과는 매우 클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런 행동들이 주변 사람들한테 알려졌을 때 나의 어떤 성과가 빛을 잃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행동을 하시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남들한테 알리지 말아야 할 방법이라고 한다면 끝까지 비밀을 유지하시는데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그러한 비밀 유지가 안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처음부터 손을 안 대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욕심이, 욕구가 강해지는 일적인 부분에서 내가 얻고자 하는 게 많거나 강한 그런 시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합법적이지 않은 방법에 손을 대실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철저하게 내가 이거를 관리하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처음부터 시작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방법 자체가 옳지 못한 방법일 수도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의 성과만 놓고 본다면 내가 원하는 방향에 원하는 결과를 얻으실 수는 있습니다. 주변 지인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는 매우 만족스러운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지인분들 또는 동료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많이 돋보여지는 그런 한 달이 되실 수가 있고, 많은 모임에 참여하시면 그 모임을 통해서 얻는 감정적 만족감은 매우 크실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친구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제안이 들어올 때 그 제안은 신중하게 검토를 해보셔야 됩니다. 이번 달 사수자리 분들은 굉장히 생각이 많고 하고자 하는 것들이 많은 욕심, 욕구가 많이 보여지는 그런 한 달이십니다. 일을 추진하는 나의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에 긍정적인 결과도 많이 보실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일월달 사수자리 분들의 전체 운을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구독자 여러분들의 행복한 한 달을 위해 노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복채다 생각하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꾹꾹 눌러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